안녕하세요. KPGA 투어 프로 최준우프로입니다. 어, 제가 처음 가진 이유는 사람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생각이 좀 궁금했어요. 저는 알 수 있지만 그분들이 생각하는 것들이 뭔지 궁금해서 테니스를 좀 배워서 그분들의 기분을 좀 알아서 그 어떤 기분인지를 사실 되게 궁금했거든요. 그런데 이제 뭐 좋은 아이디어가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, 아, 나 왼손으로 치면은 똑같이 정확하게 이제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최대한 매일 하루에 한 백 개, 그러니까 한 시간 정도 연습을 하려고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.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저도 이제 궁금하고, 목표는 칠십 대 타수를 제가 만약에 치게 된다면은, 어, 제가 프로이지만 또 프로에 도전을 할 수 있지 않을까.
잘하실 것 같아요.
지금 이제 제가 칠 수 있는 게 피칭하고 칠 번하고 오 번하고 드라이버를 쳐볼 거예요. 어느 정도 나가고 어느 정도의 속도가 있고 어떤 스윙이신지 좀 보시고 뭐 그거에 반대되는 클럽들을 제가 왼손 채로 한번 쳐볼 생각입니다. 그러면 피칭 웨지로 몇 개 쳐보겠습니다. 평상시에도 제가 지금 사십팔 도 웨지인데 평상시 때도 제가 한 백이십 미터 정도. 그러면 연결해서 칠 번 아이언. 네, 이 정도가 평균적으로 제가 치는 거리 백육십 미터 정도. 이어서 오 번 아이언 쳐보겠습니다. 네, 오 번 아이언이 평상시 때 한 백팔십 미터 정도 치고 있는데 지금 이게 캐리 거리가 한 백팔십오 미터 정도 나왔네요. 그래도 제가 평상시에 치는 거리 정도는 나오고 있어요. 뭐 투어 생활할 때 그때 당시 평균 비거리가 한 이백팔십오 야드 정도 됐는데 그때 당시 항상 상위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정도에는 들었었어요. 드라이버 한번 쳐보겠습니다. 뭐 요즘에 워낙 연습을 안 해가지고 캐리가 한 이백칠십오 야드, 토탈은 한 삼백 야드 정도 쳐-, 갔네요. 스윙 속도도 보통 이제 성격이랑 되게 많이 비슷하거든요. 그러니까 성격이 좀 급하신 분들이 스윙이 빠르고, 저도 당연히 성격이 급하니까 스윙이 좀 더 빠른 편이고, 제가 갖고 있는 성격에 따라서 제 왼손이 스윙이 느려질 수 있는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하고, 오른손으로 몇 개 쳤는데 이게 연습을 안 해서 그런지 뭐 정확도가 좀 떨어지긴 하네요. 이제 오른손잡이 선수들은 항상 대부분의 선수들이 오른쪽 뒷주머니에 장갑을 넣고 하는데, 또 왼손잡이 선수들은 또 왼쪽 뒷주머니에 넣고 공도 항상 왼쪽 뒷주머니에 넣는 친-, 선수들이 많더라고요.
그럼 프로님은 이 유튜브 하시는 동안은 양쪽에 장갑 다 넣으셔야겠네요.
그렇죠. 양쪽에 장갑 다 여기 뒤에 보시면은 양쪽에 놓고 칠 때 <laughs> 그런 선수는 없어요.
그런 선수 계시나요? 양쪽에 장갑 넣고 다니는. 왼손 연습 안 하고 오신 거 맞죠?
네, 왼손 뭐 제가 전혀 보탬 없이 그냥 스윙 생각하지 않고 제가 지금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피칭 웨지고요.
소리가 뒷땅.
네. 그 다음에 칠 번. 백스윙이 좀 커서 그런지 좀 뒷땅이 나왔네요. 몸의 움직임이. 악성 훅이네요, 전부 다. 이제 오 번부터는 좀 어려워질 것 같아요. 다시 한 번 더. 그러면 다음에 드라이버. 이백 미터는 <laughs> 안 갈 것 같은데요. 정확하게 맞추는 게 굉장히 어렵네요. 이번에 정타에 맞추는 데 노력해 보겠습니다. 아, 힘만 들어가고 정타에 전혀 맞지 않고 있네요.
소리가 다 줄었네요.
네. <laughs> 이게, 이게, 이게 아닌데 굉장히 어렵네요. 골프가 근데 항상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이제 또 다른 어려움이네요. 어떻게 할까요? <laughs> 지금은 훨씬 더 안 되는 동작들이 많지만 제가 차근차근, 뭐 저도 이게 하루아침에 골프가 안 된다는 걸 알고 있고, 제가 이제 변해가는 과정, 변했으면 좋겠고요. 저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